자, 알리사 자피나 한번 봅시다. 우선은 너프는 너프죠. 알리사가 현재 듀얼 부트, 그러니까 deform을 꺼낸 상태에서 날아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듀얼 부트에서 이제 듀얼 부트 이 앞양손이 막았을 때 플러스 칠에서 사로 바뀌었다. 이게 이제 바뀐 점입니다. 이게 어, 플러스 사로 바뀌었다. 그래도 이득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득이기 때문에. 이제 중단톱이 이건 다 피해줘요. 이제 횡신을 피해주는데 이제 피하려고 하면 이런 이걸 맞죠. 이거랑 이제 호밍기를 맞게 되죠. 그래서 이 이득이 높으면 높으면 높은 대로 좋은 거고, 적당한 이득이 있으면 거기서 상대방이 내미는 심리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플러스 사 정도면 나쁜 건 아니에요. 이거 알리사를 상대하는 입장에서 상대방들은 플러스 사? 아, 뭐 그래도 좋네 이 말을 해요. 왜? 플러스 사라서. 이게 플러스 일 정도면은 솔직히 뭐야 완전히 너프네 하는데, 플러스 사면은 그래도 상대방 입장에서 좀 짜증나는 정도의 프레임입니다. 뭔가 개길 순 없어요. 음. 그래서 요런 게 좀 있다. 어. 플러스 사라서 상대방이 내미면 이 십일 프레임 무조건 다 이기는 거죠. 근데 이게 횡치면 피해지니까 그러면 호밍기를 맞게 되는 거고, 이렇게. 음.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그 처음에 시즌 발표했을 때 이거 아래 오른손 막힌 다음에 킹 바디 들어오는 거는 자세히 보면 거기 빨간불이 탁 나오거든요. 빨간불로 히트하는 건 카운터를 의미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어 저거는 이렇게 연출하는 사람이 잘못했나 했더니 아직은 마이너스 십사예요. 그래서 알리사는 지금 이게 바뀌었고, 앞양손, 듀얼 부트 앞양손이 바뀌었고, 그리고 이게 모션 수정이 됐다는 거는 이거는 횡추정을 가능하게 해서 이 타를 허치지 않게 했다는 거는 일 타를 맞고, 그러니까 약간 횡신 상태에서 일 타 맞으면 이 타가 안 맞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런 거를 이제 버프 시켰다 뭐 이런 말이겠죠? 어. 이건 뭐야? 자동 이동이 뭐예요? 이거 새로 생겼나 본데. 아, 자기 마음대로 이동하는 거. 아. 음. 이게 횡치면은 안 맞았는데 이제 이게 이 타가 맞게끔 돼 있다. 요겁니다. 요거. 요거고. 그리고 이게 슬라이딩이, 부트 슬라이딩이 이게 흘려지지 않는다 보다도 하단 회피가 되던 부분은 원래 사양에 맞게 회피하지 않게. 아, 이게 뭔 그건가 보다. 이게 부트슬라 썼을 때 상대방이 하단했으면 살짝 여기 공중 상태가 나가지고 하단이 안 맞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게 이제 변화됐다. 그거만, 그거 말한 거예요. 예전에 알리사 이제 게임하다 보면 상대가 막 나락에 했을 때 내가 이거 했는데 나락이 안 맞는 경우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걸 이제 패치했다 이런 거 같아요. 이게 등에서 예전에 맞았으면 이게 어 이렇게 날아갔었거든요. 근데 이걸 모션을 변경했다고? 뭐 똑같은 거 같은데? 똑같은 거 같은데? 음, 알리사는 요게 바뀐 겁니다. 이게 답니다. 끝. 음. 알리사는 요게 다다. 그리고 이제 자피나. 자피나가 이제 뒤양손이 이제 이게 호밍이 없어졌다 이건데, 저는 이 호밍 없어진 것도 크지만 이 상대의 가뎀이 줄었다는 게 좀 더 큰 것 같아요. 이 상대 가뎀 줄었다는 거. 상대가 가뎀이 그때 상대 가뎀이 일 정도, 일 정도 더, 더 달아서 이렇게 계속 때리면 상대가 먼저 피가 없는 경우였는데, 지금은 제가 가뎀이 구고 상대가 오라서 이건 이제 많이 쓸수록 내가 손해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 계속 뿌리지 마라. 그리고 호밍 판정도 없앴어요. 이게 트위터에서 엄청 말이 많았거든. 왜 이런 기술에 호밍을 주냐. 리치도 길고 가드백도 있는데 왜 주냐 이거죠, 이거. 어. 엄청 긴 기술이긴 해요. 그죠? 엄 다 다잖아요. 엄청 긴 기술이긴 한데, 이게 저는 호밍 판정을 없앴으면은 한쪽 방향은 잡을 수 있는 성능으로 줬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어, 난 그게 맞다고 보는데, 이게 약간 시계를 잡는다고 하거든요. 근데 알리사 이런 애들은 뭐, 뭐 무조건 피해주지. 어, 이렇게 시계를 잡는 거예요. 살짝 끝에서. 끝에 하면 시계가 걸리잖아요. 그죠? 이렇게.
음. 그래서 이제 반시계를 너무 잘 피해진다, 알리사. 그래서 자피나 이제 하시는 분들은 이게 손이 잘 안 가거든요. 이 호밍기가 워낙 구려가지고. 그래서 요걸 쓰는 게 좋습니다. 요거 요거 요게 좋아요. 이게 횡치다가 딱 맞거든요. 요거 맞으면 추가타가 있어서 그게 좋아요. 그래서 이건 좀 큰 너프입니다. 확실히 큰 너프. 큰 너프고. 아, 그리고 아나세마 상태에서 어, 이거, 이거죠, 이거, 이거. 이득이 사에서 이로 줄었다. 어떤 게 안 짧다고요? 요거? 아, 이게 안 짧아요. 이거 안 짧아요, 이거. 절대 안 짧아요, 이 기술. 봐, 리치 엄청 길잖아요. 엄청 안 짧아요, 절대 이거. 절대 안 짧아요, 이거. 이게 원체 미친 기술이라 그렇지, 이거 절대 안 짧습니다, 이거. 네. 그리고 허수 자세에서 삼연손. 이게 이제 가드백이 있었는데 뭐 줄었다 이런 거죠. 이렇게. 근데 이게 반시계를 엄청 잘 피해줘요, 이게. 까딱하면 피해주거든. 횡신하면 잡고 횡보하면 피해주고, 그죠? 그래서 반시계 자피나 지금 반시계 약해진 거예요. 이렇게 그냥. 그래서 이제 자피나 선택을 해야 돼요. 이때 하단을 쓰면은 하단이 이제 잡거든요, 이게. 이게 잡아요. 이렇게 또 반시계 피해주고 이렇게. 근데 알리사니까 잘 피해지는 거지 일반 캐릭터는 무조건 잡힙니다, 이게. 그래서 이 허수에서 이제 반시계를 돌려면 요걸 써야 되거든요. 허수 삼 오른발. 음. 이거 잡혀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다 피해집니다. 그러면 자피나는 여기서 할 게 이제 허수에서 양손이겠죠? 이렇게. 알리사니까 피해지는 거예요. 다른 캐릭터는 안 피해집니다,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시계를 피하는 거예요. 저거는 반시계를 잡기 때문에. 음, 아, 알리사는 다 피해줘, 왜? 음, 이게 시계를 잡고 이게 반시계를 잡는 거거든, 하단이. 그래서 알리사, 자피나 상대로 알리사가 어렵다는 게 요런 거예요. 자세 다음에 뭐 하면 안 통하는 거. 그리고 이게 지금 가드백이 이제 가드백이 사라졌다 이 말입니다. 이건 너프예요. 이게 너프고, 그 다음에 사마귀 자세에서 삼 오른발 호밍기거든요. 호밍기고. 이게 공중에서 이제 어떤 공격을 맞을 수 있게 바뀌었다 이 말인데, 옛날에는 그냥 이게 옛날에는 이게 공중에서 안 맞고 좀 늦게 발동이 됐는데 지금은 이렇게 맞는다. 근데 이것도 확정타입니다. 확정타. 그러니까 이제 공중에 이제 오래 지속된다 이 말이죠. 음. 아, 캔슬. 이거는 당연히 이제 공중이니까. 하, 알리사 히트버스트가 구려가지고 맞질 않아. 아, 세상 이런 게임을 하고 있다. 알리사. 개 같은 게임. 철권 팔에서 제일 히트버스트 구린 애가 알리사입니다. 어서오세요. 이게 십사가 막아질 거예요. 십사가. 십사까지 십오. 어, 십오가 막아지고. 오, 사면은 사가 막아지고. 음, 이렇게 막아지고. 안 들어가네요. 어, 들어가네요.
카즈야 어서오세요. 카즈야가 훨씬 낫죠, 알리사보다. 히트버스트. 근데 이거는 뭐 엄청 큰 너프는 아니에요. 너프는 너프인데 엄청 큰 너프는 아닙니다. 왜냐면 이걸 맞고 바로 반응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이런 파크도 있고 그래가지고 조금만 늦게 한 파크에 이제 이게 막아줘요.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너프지만 크게 뭐 없다. 그리고 거미자세에서 오른손 상대의 공격을 받아냈을 경우 본래의 지상 판정에 있었던 모션이 공중 판정이 되어 있었던 버그? 이게 뭔 말이야? 저 지상 판정에 있었던 모션이 아, 음, 중간에 떴거든. 맞아. 어, 그러네요. 이게 이 파크 쓸 때 짠손이나 이거 하면은 공중에서 딱 맞아가지고 이렇게 됐거든. 그러네. 그게 없어졌네. 음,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어서오세요. 그러네요. 그러네. 그게 이렇게 됐었거든요. 어, 이렇게 됐었거든. 그죠? 근데 이게 이제 조금 줄였다. 그걸 이 말이죠. 요게 바뀌었다. 요게 답니다. 그래서 자피나의 가장 큰 지금 너프는 뒤양손인데, 아, 자피나는 이제 안전한 중단기가 없다 이 말이죠. 그래도 이 기술이 있는 게 어디예요, 그죠? 이 기술이 있는 게 어디야? 이 기술이 있는 게 어디야지만 좀 아쉽다 요겁니다. 근데 이게 호밍기였을 때 상대하는 입장에서도 엄청 열받지. 벽에서 이질, 이지랄만 하고 이러고 막 벽에서 이러고만 있어요. 그러니까 열받지. 음. 이 데미지도 세가지고.
벽에서 이게 좋아요. 아벤손 맞추면, 아벤발 맞추면 이거 한 다음에 여기에 졸라 좋아. 그래서 벽에서 이거 좀 잘 쓰면 좋아요. 이거 넘어졌는데 팔 오면서 바뀌었지, 안 넘어지게. 음, 그러니까 자피나 유저들이 할 게 없다는 거야. 근데 이거 쓰면 돼. 그러니까 왼어퍼, 왼어퍼에 많이 이제 습관돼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제 삼왼발로 좀 쓰면 돼요. 이거 훨씬 길거든. 조금 생각을 바꿔야 돼, 자피나 유저들은. 자, 요 정도입니다. 자피나 알리사 화이팅 하십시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어.